이월 한 달 동안 한국 음악계에서는 단순한 음원 차트를 넘어 여성 아티스트들이 만들어내는 수익 구조가 뜨거운 관심을 모으고 있다. 각양각색의 무대 위에서 열정과 개성을 뽐내며 방송, 광고, 앨범 판매 등 다방면에서 수익을 창출하는 이들의 모습은 단순한 스타를 넘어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매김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이번 기사에서는 지난 한 달 동안 눈부신 성과를 거두며 업계의 이목을 집중시킨 일곱 명의 여성 가수들이 어떻게 수익을 올렸는지, 그리고 이들 중 과연 누가 최고 수익자 자리를 차지했는지 심도 있게 들여다보고자 한다. 지난 이월 여러 방송 프로그램과 대형 무대, 그리고 다양한 브랜드와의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이들 아티스트들은 단기간에 상상을 초월하는 수익을 기록했다. 각 가수들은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 스타일과 퍼포먼스로 팬들과 소통하며 동시에 방송 출연료, 광고 계약, 음반 및 디지털 음원 판매를 통해 수익 다각화를 실현하고 있다. 이처럼 다양한 수익권은 단순한 인기도를 넘어 아티스트로서의 가치와 시장에서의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해주고 있다. 먼저 오랜 경력과 변함없는 무대 매너로 국내 트로트 시장을 대표하는 전설적인 가수 장윤정을 살펴보자. 수십 년간 꾸준히 사랑받으며 지금까지도 최정상 자리를 지켜온 그녀는 이번 달에도 그 명성을 그대로 증명했다. 최근 진행한 전국 투어 콘서트와 각종 예능 프로그램, 그리고 엠씨로서의 활약 덕분에 방송 한 회당 받는 출연료는 상당한 수준에 이르렀다. 그녀의 독보적인 존재감은 단순히 과거의 영광에 머무르지 않고 현재의 광고 및 프로모션 계약에서도 높은 가치를 인정받으며 다양한 브랜드와의 협업으로 이어지고 있다. 건강식품, 생활가전, 금융 등 여러 분야의 광고 모델로 활약하며 그녀는 한 달 동안 광고 수익에서도 막대한 금액을 기록하였다. 음반 판매 역시 그녀의 음악적 영향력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부분으로 오프라인 씨디와 온라인 스트리밍, 다운로드를 통해 누적된 판매 수익은 트로트 시장의 견고한 기반을 더욱 굳건히 해주고 있다. 이러한 다각적인 수익 구조는 장윤정이 왜 오랜 시간 동안 대중과 업계의 사랑을 받아왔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준다. 그녀의 이번 이월 수익 기록은 단순한 수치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한국 음악 산업의 전통과 현대가 만나는 지점에서 새로운 변화를 예고하고 있다. 한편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완벽하게 이뤄낸 또 다른 거목, 송가인 역시 이번 달 수익 경쟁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그녀는 특유의 애절한 보이스와 깊은 감성을 바탕으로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서 꾸준히 활약하며 한 회당 받는 출연료 역시 상당한 금액으로 책정되어 있다. 송가인은 광고 모델로서도 그 능력을 인정받아 건강식품, 화장품, 가전제품 등 다양한 분야에서 브랜드와 손을 잡았다. 광고 계약을 통해 벌어들인 수익은 그녀의 음악적 성과와 함께 트로트 시장 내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공고히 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
또한 그녀의 최신 음반과 디지털 싱글은 출시 즉시 뜨거운 반응을 얻으며 음원 차트 상위권에 자리 잡았고, 이로 인한 음반 판매 수익은 그녀의 총수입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송가인의 이번 수익 기록은 단순히 한 달의 성과가 아니라 앞으로도 지속 가능한 음악적 영향력과 브랜드 파워를 갖춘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잘 보여주고 있다. 새로운 도전과 젊은 에너지를 무기로 급부상 중인 전유진은 이번 달 수익 경쟁에서 주목할 만한 존재감을 드러냈다. 비교적 짧은 시간 안에 트로트 시장에서 빠르게 자리 잡은 그녀는 방송 출연료뿐만 아니라 여러 프로모션 활동을 통해 다양한 광고 계약을 성사시키며 수익 다변화를 이루어냈다. 전유진은 신선하고 독특한 이미지로 젊은 팬층뿐만 아니라 중장년층까지 폭넓은 지지를 받고 있으며, 이로 인해 각종 예능 프로그램과 음악 경연 무대에서도 매순간 안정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다. 그녀의 광고 계약 수익 역시 단기간 내에 상당한 성과를 이루어냈으며, 음반 및 디지털 음원 판매로 인한 수익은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을 예고하는 중요한 지표로 평가되고 있다. 전유진의 도전 정신과 열정은 앞으로 트로트 시장에 신선한 변화를 불러올 것으로 기대되며, 이번 달 기록한 성과는 그녀의 미래 행보에 대해 많은 이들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다. 감미로운 보이스와 진심이 담긴 해석력으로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양지은 역시 이번 달 수익 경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아티스트다. 양지은은 방송 프로그램에 꾸준히 출연하며 한 회당 받는 출연료를 통해 안정적인 수입 기반을 다졌으며, 동시에 그녀만의 독특한 음악 스타일로 음반 판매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특히 그녀는 광고 모델로서도 많은 브랜드와 협업하며 건강식품, 뷰티, 패션 등 다양한 분야에서 높은 광고 수익을 올리고 있다. 양지은의 음악은 시대를 초월하는 감성과 서사를 담아내며 오랜 팬층은 물론 새로운 청취자들까지 폭넓게 포용하고 있다. 그녀의 음반과 디지털 음원 판매 성과는 이번 달 기록된 수익 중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 그녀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하나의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음을 입증한다. 양지은의 꾸준한 노력과 변함없는 열정은 앞으로도 그녀의 음악적 성장과 함께 트로트 및 발라드 시장에서의 영향력을 더욱 확장시킬 것으로 보인다. 젊은 감각과 세련된 이미지, 그리고 파격적인 무대 퍼포먼스로 최근 음악 시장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는 홍지윤은 이번 달 수익 경쟁에서도 그 존재감을 유감없이 발휘했다. 홍지윤은 방송 출연료 측면에서 꾸준한 성과를 내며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과 콘서트 무대를 통해 팬들과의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 그녀의 매력은 단순히 음악적 기량에만 머무르지 않고 광고 계약을 통한 수익 창출에서도 확연히 드러난다. 여러 브랜드와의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건강식품, 패션, 주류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광고 모델로 활동하며 그 결과 매달 광고 수익이 막대한 규모에 이르고 있다.
또한 그녀의 음반과 디지털 음원은 발매 후 빠르게 좋은 반응을 얻으며 음원 차트에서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다. 이러한 홍지윤의 수익 구조는 단기간 내에 폭넓은 팬층과 브랜드 신뢰도를 구축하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으며 앞으로 해외 시장 진출 가능성 역시 높게 평가되고 있다. 그녀의 이번 달 기록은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전 세대를 아우르는 영향력의 상징으로 한국 음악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 감성 넘치는 발라드와 독특한 음악적 색채로 청중을 매료시키는 가수 린은 이번 달 수익 경쟁에서 또 다른 주목할 만한 사례로 떠오르고 있다. 린은 대중과의 소통을 위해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등 다양한 플랫폼을 적극 활용하며 무대 위에서는 물론 온라인상에서도 그 매력을 한껏 발산하고 있다. 방송 출연료는 물론 그녀만의 개성 있는 스타일로 여러 광고 계약을 성사시키며 다양한 수익원을 확보해왔다. 린의 음악은 전통적인 요소와 현대적인 감각이 조화를 이루어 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폭넓은 팬층을 형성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최근 발매한 정규 앨범과 디지털 싱글은 시장에서 빠르게 반응을 이끌어내며 음반 판매 수익을 견인했고, 이러한 성과는 그녀의 음악적 역량과 더불어 광고 및 프로모션 계약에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다. 린의 도전적인 음악 스타일과 적극적인 소통 전략은 앞으로도 그녀의 성장을 뒷받침할 주요 요인으로 작용할 전망이다. 또 다른 신예로 떠오르며 젊은 에너지를 무기로 업계에 강렬한 인상을 남긴 김다현은 이번 달 수익 경쟁에서 독보적인 성장세를 보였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미 다양한 무대 경험과 함께 예능, 음악 방송, 각종 행사에 활발히 참여하며 매 회마다 상당한 출연료를 기록하고 있다. 김다현은 특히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한 독특한 스타일로 대중의 관심을 한몸에 받으며 광고 및 프로모션 계약에서도 눈에 띄는 성과를 올리고 있다. 여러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벌어들인 광고 수익은 그녀의 젊은 이미지와 신선한 에너지가 결합되어 광고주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또한 발매한 정규 앨범은 출시 즉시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음반 판매 부문에서도 안정적인 성과를 기록했고 디지털 음원 매출 역시 꾸준히 상승하고 있다. 이처럼 김다현은 짧은 기간 동안에도 다양한 수익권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내며 앞으로 음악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처럼 지난 이월 한 달 동안 각기 다른 개성과 전략을 바탕으로 활약한 일곱 명의 여성 가수들은 단순한 음원 판매나 방송 출연을 넘어 광고, 프로모션, 디지털 콘텐츠 등 다채로운 수익 모델을 통해 자신들의 브랜드 가치를 극대화하고 있다.
이들 아티스트는 음악적 역량과 함께 시대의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며 전통과 현대, 국내와 해외를 아우르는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동시에 갖추어 가고 있다는 점이 큰 특징이다. 무대 위에서 열정과 감동을 선사하는 동시에 각종 사업 모델과 협업을 통해 새로운 수익권을 창출하는 이들의 행보는 한국 음악 산업 전반에 신선한 자극을 주고 있다. 팬들의 지지와 함께 광고주들의 신뢰를 바탕으로 이루어진 이들의 성과는 단순한 인기의 척도를 넘어 음악과 비즈니스가 결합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다. 이번 달 기록된 수익은 앞으로 다가올 트렌드와 시장 변화의 선봉에서 이들 아티스트가 어떤 역할을 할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부채질하고 있다. 더 나아가 각 가수가 보여주는 독창적인 스타일과 소통 전략은 향후 글로벌 시장 진출에 있어서도 중요한 밑거름이 될 전망이다. 오랜 경력을 자랑하는 베테랑과 신예로서 빠르게 성장을 이루어가는 젊은 아티스트들이 한데 어우러져 만들어내는 이 놀라운 수익 구조는 앞으로의 음악 산업에서 브랜드 아티스트라는 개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여실히 보여준다. 이들은 단순한 가수의 영역을 넘어 하나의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며 국내외 다양한 무대에서 한국 음악의 위상을 한층 더 높여줄 것으로 기대된다. 마지막으로 이번 이월의 성과를 종합해보면 일곱 명의 여성 가수가 각각의 색깔과 전략으로 시장을 선도하며 높은 수익을 기록한 가운데 오랜 시간 동안 꾸준한 인기를 이어온 장윤정이 전체 수익면에서 단연 최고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난다. 그녀의 깊이 있는 음악성과 다채로운 수익 구조는 단순히 과거의 영광에 머무르지 않고 현재의 트렌드와 미래의 시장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는 모습으로 평가받고 있다. 장윤정의 활약은 후배 아티스트들에게도 하나의 귀감이 되어주며 한국 음악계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원동력이 되고 있다. 이번 기사를 통해 우리는 각 가수가 벌어들인 수익의 이면에 숨겨진 노력과 전략, 그리고 시대의 변화에 맞춘 창의적 접근 방식을 엿볼 수 있었다. 방송 출연료, 광고 계약, 음반 및 디지털 음원 판매 등 다각적인 수익권이 결합된 이들의 성공 사례는 앞으로 음악 산업이 단순한 음원 판매를 넘어 다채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새로운 시장으로 발전할 수 있음을 시사한다. 또한 각 아티스트가 보여준 열정과 혁신적인 시도는 국내외 팬들과 브랜드가 얼마나 깊은 신뢰를 보내고 있는지를 여실히 증명하는 동시에 한국 음악의 미래가 얼마나 밝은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다. 이처럼 이월 한 달 동안 일곱 명의 여성 가수가 만들어낸 눈부신 수익 기록은 단순한 통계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각 가수가 펼친 무대 위의 열정, 광고와 협업을 통한 사업적 성공, 그리고 꾸준한 음반 판매를 통한 팬들의 지지 모두가 어우러져 한 달 만에 이룬 성과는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다. 앞으로 이들이 어떠한 전략으로 글로벌 시장에 도전할지, 또 어떤 새로운 기록을 세울지 귀추가 주목된다.
결국 이번 이월의 기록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가치를 지니며 음악과 비즈니스의 경계를 허무는 새로운 모델로 자리 잡고 있다. 오랜 시간 동안 트로트와 발라드, 그리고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며 쌓아온 경험과 젊은 감각이 어우러진 이들 아티스트들은 앞으로도 한국 음악계의 선두에서 변화를 이끌어갈 것이다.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은 물론 전 세계에서 한국 음악의 미래를 주시하는 이들에게 이들의 활약은 큰 영감을 주고 있다. 이번 달 수익 경쟁에서 일곱 명의 여성 가수가 보여준 성과는 단순히 경제적인 수치에 머무르지 않는다. 이는 각자의 음악 철학과 열정, 그리고 새로운 도전에 대한 끊임없는 의지가 모여 만들어낸 결과이자 한국 음악 산업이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한 한편의 서사시와도 같다. 오늘날의 음악 시장은 과거와는 달리 다각적인 수익 창출 방식을 통해 아티스트가 자신만의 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으며 이들 아티스트의 성공은 그 가능성을 증명하는 대표적인 사례이다. 마지막으로 이들 일곱 명의 여성 가수는 단순한 인기 스타를 넘어 하나의 거대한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고 있다. 그들이 만들어내는 음악과 퍼포먼스는 대중에게 감동을 선사할 뿐 아니라 광고와 각종 미디어 콘텐츠를 통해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하며 업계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러한 흐름은 앞으로도 지속될 것이며 한국 음악계의 미래는 이들 아티스트가 이끄는 변화와 혁신 속에서 더욱 빛날 것이다. 결론적으로 지난 이월 한 달 동안 여성 가수들이 보여준 뛰어난 수익 창출력은 한국 음악계에 신선한 충격을 주었고 동시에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을 시사하는 중요한 지표로 자리 잡았다. 수십 년간의 전통과 역사를 자랑하는 베테랑부터 젊은 열정으로 시장을 새롭게 재편하는 신예들까지 이들 모두는 각자의 방식으로 한국 음악의 다양성과 혁신을 증명해 보였다. 특히 오랜 시간 동안 꾸준한 인기를 이어온 장윤정이 전체 수익면에서 가장 큰 성과를 기록한 것은 음악성과 함께 비즈니스 감각도 겸비한 진정한 아이콘임을 보여준다. 이제 다가올 미래에는 이들 아티스트가 더욱 글로벌한 무대에서 한국 음악의 위상을 높이고 새로운 장르와 콘텐츠로 세계 팬들과 소통할 날이 머지않아 올 것이다. 이월의 수익 기록은 단순한 한 달의 성과가 아니라 한국 음악 산업의 새로운 도약을 예고하는 신호탄으로 해석될 수 있다. 팬들, 업계 전문가, 그리고 글로벌 미디어가 주목하는 가운데 이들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더 커져만 가고 있다. 오늘 소개한 일곱 명의 여성 가수들은 각자의 독특한 매력과 전략으로 단기간에 상상 이상의 수익을 올리며 한국 음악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다.
그들의 성공 사례는 앞으로 음악과 비즈니스가 만나는 지점에서 어떤 혁신이 가능할지, 또 어떤 새로운 모델이 등장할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결국 이들이 이룬 성과는 단순한 금액의 문제가 아니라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 그리고 음악에 대한 진심이 만들어낸 기적임을 우리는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다. 이월 한 달 동안 펼쳐진 이 놀라운 수익 기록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것이다. 팬들의 열렬한 응원과 함께 이들 아티스트가 선보일 다음 무대와 프로젝트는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을 것이며 그 파장은 국내를 넘어 전 세계로 확산될 것으로 기대된다. 이처럼 방송 무대 위에서의 화려한 퍼포먼스와 광고, 음반 판매 등 다채로운 수익원이 어우러져 만들어진 이번 이월의 기록은 우리에게 한국 음악의 미래와 그 무한한 가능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소중한 자료가 될 것이다. 과연 이번 달 수익 경쟁의 정점을 찍은 최고의 아티스트는 누구일까? 오래도록 대중의 사랑과 신뢰를 받아온 장윤정이 그 자리를 확실히 차지하며 한국 음악계의 불멸의 아이콘으로 우뚝 서게 된 모습을 다시 한번 증명해주고 있다. 앞으로도 이들 일곱 명의 여성 가수가 펼쳐나갈 음악과 도전, 그리고 그들이 만들어갈 새로운 수익 모델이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귀추가 주목되는 가운데 한국 음악계의 미래는 더욱 밝고 역동적인 모습으로 전개될 것이다. 이월 한 달 동안 펼쳐진 이 놀라운 수익 기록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것이다. 팬들의 열렬한 응원과 함께 이들 아티스트가 선보일 다음 무대와 프로젝트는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을 것이며 그 파장은 국내를 넘어 전 세계로 확산될 것으로 기대된다. 이처럼 방송 무대 위에서의 화려한 퍼포먼스와 광고, 음반 판매 등 다채로운 수익원이 어우러져 만들어진 이번 이월의 기록은 우리에게 한국 음악의 미래와 그 무한한 가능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소중한 자료가 될 것이다. 과연 이번 달 수익 경쟁의 정점을 찍은 최고의 아티스트는 누구일까? 오래도록 대중의 사랑과 신뢰를 받아온 장윤정이 그 자리를 확실히 차지하며 한국 음악계의 불멸의 아이콘으로 우뚝 서게 된 모습을 다시 한번 증명해주고 있다. 앞으로도 이들 일곱 명의 여성 가수가 펼쳐나갈 음악과 도전, 그리고 그들이 만들어갈 새로운 수익 모델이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귀추가 주목되는 가운데 한국 음악계의 미래는 더욱 밝고 역동적인 모습으로 전개될 것이다.